안녕하세요. 자몽의 미라클 모닝입니다. 오늘도 한국경제신문과 함께합니다. 어, 이, 이거는 지에스 칼텍스의 광고예요. 새벽은 할 수 없지만 일어나야 하는 시간, 고요함에게서 배우는 시간, 새로운 오늘과 마주하는 처음, 늘 똑같다고 생각하지만 늘 다르게 살아가는 시작. 나를 넘어서는 법을 가르쳐주는 너는 나의 에너지다. 최악의 어닝 쇼크라고 기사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닝 쇼크란 무엇일까요? 기업이 예상했던 것보다 저조한 실적을 발표하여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일컫는 경제 용어라고 하네요. 어닝 서프라이즈란 무엇일까요? 어닝 서프라이즈란 무엇일까요? 대조적으로 영업 실적이 예상보다 높은 경우에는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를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합니다. 관계 우선의 법칙, 빌 비숍의 책이고요. 기업인은 잠재 고객들에게 물건을 팔려고 노력하는 대신 뭔가 가치 있는 것을 제공함으로써 관계를 맺어 고객, 잠재 고객들을 끌어들인다. 사람을 끌어들이는 마케팅이라고 하네요. 잠재 고객들이 스스로 기업을 찾아오게 만든다. 이십일 세기 성공하는 방법은 관계 우선의 법칙을 채택해서 특정 유형의 고객들에게 독특한 가치를 제공하는 기업을 구축하는 것뿐이라고 생각한다. 빌 비숍의 말입니다. 고객에게 초점을 맞추어라. 고객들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들이 원하는 것을 제공해야 합니다. 고객과 장기적이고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힘써라. 당신 앞에 놓여 있는 것은 성장과 기회뿐입니다. 그것들을 즐기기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일을 쉬며 더 좋은 사업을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어떤 사업을 하든 더 좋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 이십일 세기 성공 법칙인 관계 우선의 법칙이 당신에게 궁극적 승리를 안겨줄 것이다.
번영을 누리는 전략적 기업으로 거듭나라. 론과 밀턴의 배 이야기가 있어요. 이 책의 어, 가장 첫 페이지인 서론 부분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어린 시절 음, 오두막에서 시간을 보냈는데 이때 사업 경영에 관한 아주 중요한 교훈을 빌 비숍이 얻었다고 합니다. 집 근처 호수에서 돈을 받고 사람들을 배로 실어 나르는 사업을 하던 론과 밀턴이 있는데요. 그분들의 이야기를 보고 큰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어, 이분들이 어, 경쟁을 했는데 어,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널 일이 있으면 사람들은 론이나 밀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불렀대요. 어, 누구를 부르든 상관이 없었대요. 왜냐하면 둘 다 작고 낡은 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어쨌든 그 배에서는 역한 기름 냄새가 심하게 났고 좌석은 찢어져 있었고 어, 엔진에서는 세탁기 자동차 부품을 넣고 돌리는 것처럼 시끄러운 소리가 났대요. 그리고 곰팡이가 피어있는 바닥, 바닥에는 어, 물이 스며들어오고 어, 배를 탄 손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구명조끼를 입고 앉아서 호수를 어, 살아서 무사히 건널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을 가지면서 공포를 느끼면서 어, 이렇게 이 배를 이용을 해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둘 다 배의 상태가 비슷한 상태여서 사람들이 불평을 늘어놓았대요. 그래도 두 사람의 배밖에 없기 때문에 어, 서비스 개선의 의지가 전혀 없었다고 하네요. 어, 둘 중에 론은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했고요. 밀턴은 어, 일주일에 어, 일을 하고 이틀을 쉬었대요. 더 좋은 배를 만들기 위해서 이틀을 쉬면서 삼 년 동안 꼬박 배를 새롭게 만들어서 어, 고객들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좋은 배를 만들었어요. 이제 밀턴의 배를 타고 사람들은 우아하게 여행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론의 배를 타려면 여전히 목숨을 걸고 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배를 이용하시겠어요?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론은 빈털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제자리에 머물고 있으면 빈털터리 신세가 될 거라는 이야기인데요. 오늘도 미라클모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